옳지. 귀여워.
야. 그래서 사진 배경으로 쓰기가 되게 괜찮았다. 자.
까루야.
사랑해 어머니.
까루야 뭐해?
혹시
어차피 다 익힌 거지.
잘 안 됐었는데.
피자 일일 일 판.
알 수 없는 삼십육 도, 고양이 삼십칠 도까지 치솟아 폭염이 절정에 달하겠고요.
음, 존맛.
팔아 갑니다. 중고명품 팔아 보냈습니다. 그래서
라는 곳이고 왜 이 동네
까루 꾸미기 까꾸.
입력 정보를 확인하시고 운송장 출력과
오늘부터 수업 들으러 나왔는데 우산 산다고 또 멍청 비용을 지불해버렸습니다. 아침에 택배 보낼 게 많아가지고 되게 여러 개 예약하고 택배 보내고 왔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신없이 나오느라 우산을 안 들고 와가지고 도중에 비가 와서 우산을 샀습니다. 그나저나 오늘은 지각을 안 해야 될 텐데 할 일이 있으면 그때그때 바로 하고 밖에 나올 일 있으면은 괜히 어슬렁거리지 말고 빨리 나와야 되는데 맨날 다짐을 하는데 잘 안 지켜지네요. 와, 비 굉장히 많이 옵니다. 무슨 일이고 진짜.
증명사진 나왔는데 뭔가 거슬려. 증명사진에 머리카락 잘못 나온 게 좀 이상해서 사진관 가서 고쳐달라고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배고프고 좀 귀찮아가지고 다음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런 수업 같은 걸 들어가지고 힘든데 오늘 그래도 육십칠 킬로그램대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또 오르지 않으려면 오늘은 좀 가뿐하게 먹어야겠어요. 저녁으로. 집에 마녀스프 있는 거 데워 먹고 예전에 코스트코에서 사놓은 흰살 생선 있어가지고 그걸 데워 먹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점심 많이 먹었는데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진짜 많이 먹었는데도 배가 고프네요. 너무 배가 고프네요. 음. 어? 이모를 쳐다봤어? 이모 저녁 먹는데? 아, 맛있어. 얼큰하니 맛있습니다.
숙소는 어디에 있는 거야? 숙소가 없어. 얼음 뚫고 자는 거야?
언니가 마라탕을 시켜버렸습니다.
파도 좀 넣어야지.
음. 꽃빵 하나 먹겠습니다. 꿔바로우도 하나 먹겠습니다. 예. 음, 짱 매워, 짱짱. 음.
이거 통으로 구워 먹더라고. 꽁다리 안 해도 돼?
까레야, 너무 매워. 아이고 매워 했어 이모가. 아이고 매워. <laughs> 거의 주사.
을 내리시고 서비스
Two of Pentacle이 여러분의 현재의 행동 방향으로 나.
비가 억수같이 온다는 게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진짜 비가 억수로 쏟아지고 있어요. 집 가는 중. 수업 끝나고 집 가는 중. 배고파서 어제 남은 꿔바로우를 먹습니다.
음, 피넛버터 프레첼 진짜 먹고 싶고 이것도 진짜 먹고 싶다.
그리고 아내를 배신하는 게 또 장나라 씨가 처음이 아니야.
우와.
됐을 때 정말 제가 현장에서도 스태프들한테 얘기를 하고 나 이거 잘해서 시청자분들이 양지 장군님을 다 알게 할 것이다. 정말 그 연기.
그걸 만들었고 로이로이도 오해를 한 게 그 직원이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직원을 불러가지고 통역을 시켰더니 다른 만든 직원은 오늘 잠수를 타가지고 제가 연락을 아무.
어느 날 갑자기 달라진 몸, 가족의 일상 역시 많은 것이 달라졌는데요. 새로운 문제들이 계속 생겨나 걱정이라는데요.
음.
제 주변에 영상 진단을 전문으로 하는 수의사.
와서 아픈 다리를 쩔룩거리면서도 저한테 쓱 기대더라고요. 기대면서.
안녕하세요, 밀라입니다. 지금 이번 주 내내 비가 되게 많이 오고 있어요. 가을이 다 됐다고 생각했는데 계속 비가 오고 습하고 덥고 이런 날씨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런 거는 장마철이 아니고 우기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박람회 하면서 좀 몸무게가 늘어가지고 아, 이대로 또 살찌는 게 아닌가 했는데 오늘 몸무게 쟀는데 육십칠 점 몇이어가지고 육십칠 점 사였나요? 영상 찍어서 올린 이후로 제일 몸무게 적었던 것 같아요. 엄지발가락 아픈 후로 걷기나 달리기 같은 걸 한 번도 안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저녁을 조금 신경 써서 먹은 것만으로도 몸무게 줄어가지고 희망을 좀 보고 있습니다. 아, 매일 이게 되는 건가 생각했었거든요. 영상 찍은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일단 제 목표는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잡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초콜릿 받았어요.
예, 그런 것도 있고, 예, 애들은 그런.
자, 느타리 버섯 한 팩에 천삼백 원, 천삼백 원에 가져가시고요. 자, 대파 한 달에 천구백팔십 원에 가져가세요.
정도로 삶았어.
마르기를 먹으면 머리가 빠진대.
진짜? 너 머리숱 많잖아.
봐봐. 이 정도 삶았어.
비해서는 남자는 어쩔 수 없어.
봐봐!
할 얘기 많아.
<laughs>
탈모 병원.
우리 여러분 마음이 좀 많이 여리시다. 그죠? 제가 마음이 여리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정이 너무 많아요.
보기에는 세 보여도 마음이 약해.
잔정이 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하자고 할 때 뭔가 거절하지 못하고.
<laughs> 너라 그래. <laughs> 구십사.
불안도가.